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권용기입니다. 예, 제가 오늘 감기에 걸렸습니다. 감기, 오늘 걸린 건 아니고 한 며칠 됐는데 고비는 넘겼습니다. 고비는 넘겼는데 이제 아직 이제 고비를 이제 막 넘긴 상황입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피곤, 집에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설 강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대충 할 테니까 잘 따라와요. 열심히 풀었죠, 어저께. 자, 우선 이제 총평해야죠. 총평은 뭐 오답률을 보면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와, 4번 문제를 제일 많이 틀렸습니다. 뭔지 볼까요? 일단은 4번. 가황제의 제2시기에 있었던, 이거 수도 무조건 외워야 돼요. 수도 있잖아요. 수도 세냥, 스트롱십, 뭐 이거까지 해가지고 했는데 틀리면 어떡합니까? 우리 학생들이 틀린 건 아니겠죠? 자, 이게 많이 틀렸던 문제였고요. 찾는 거죠. 이제 진시황제라는 것만 파악하면 뭐 그 다음은 쉽죠. 자, 그리고 19번 문제를 많이 틀렸습니다. 역시 60%에 가까운 학생들이 많이 틀렸는데요. 아, 이거 뭐 우리 학생들은 뭐 다 맞추지 않았을까요? 푸른 샤프라. 이 포인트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쿠샨이죠. 쿠샨하면 생각나는 약자. 인도사 문제는 반드시 이란이랑 세트로 나온다. 뭐 누누이 강조했고, 후한파로 쿠션, 후한, 파르티아, 로마 제국. 예. 이건 로마 공화국이죠. 전한, 파르티아, 로마 공화국, 후한, 파르티아, 로마 제국, 쿠샨. 그래서 파르티아냐, 파르티아, 쿠샨. 야, 이거 고급 문제인데 우리 학생들은 다 맞았을 거예요. 그죠? 네. 우리 학생은, 너 우리 학생 아니지? <laughs> 틀린 거면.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문제 쉽죠. 다음 7번 문제, 7번 문제인데요. 뭐, 잘 읽어보면은 히틀러라는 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히틀러가 언제 집권했죠? 대공황 직후였던 그 바로 39죠. 1942년 총선에서 이제 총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언제 죽어? 그죠? 2차 대전 말기 때 죽죠. 그러니까 결국 그 시기 때 30년대와 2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거 찾는 문제였어요. 자, 16번 문제가 이제 50% 간 넘겼는데요. 어떤 문제냐? 제국의회 개설이라 하여서 막부가 타도된, 그러니까 결국 메이지 신정부 때 있었던 일을 맞춰봐. 메이지, 소테지, 사이가 폐징, 강도를 헌교제로까지 해당하는 거를 맞춰봐 라고 하는 문제였어요. 근데 제가 안 가르친 게 나왔더라고요. <laughs> 정한론이라고. 근데 여가 소거법으로 다 풀 수 있죠. 정한론이 뭐냐? 한국을 정복하자는 것으로서 요게 이제 운요호 사건, 강화도 조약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딱 돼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40% 넘는 문제들도 꽤 있어요. 보면은요. 전체적으로는 동아시아사가 좀 평이했다면 세계사 같은 경우에는 좀 좀 어려웠다. 좀 어려웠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 세계사가 되겠습니다. 좀 어려웠으니까 1등급은 대충 느낌에 한 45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자, 1번 전문항 해설입니다. 저는 늘 그렇듯이 가지역의 고대 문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미라가 포인트죠. 미라 나왔으니까 이집트죠. 이집트 찾자라는 거예요. 신기하죠. 저 읽으면서 신기했어요. 투탕카멘의 단검은 외계 문석에 <gasps> 외계 문명? 이야, 신기하네요. 자, 파피루스의 기록을 남겼다. 여기 이집트죠. 함무라비 법전을 편찬했다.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 중에서도 바빌로니아 왕국과 관련된 거죠. 아모르인들이 만들었던. 점을 친 내용을 갑골에 새겼다. 상이죠. 크레타, 에게 문명. 그 다음에 하라파와 모헨조다로 인더스 문명이죠. 정답은 1번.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가 왕조에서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황소의 난을 진압을 하는데 당 말기 때 있었죠. 탕쿠트족, 이게 힌트죠. 탕쿠트족이 힌트예요. 그리고 이제 한 세기가 넘게 지나 등장한 이원호, 서하를 세운 사람이죠. 탕쿠트족이 세운 서하를 맞추자는 거예요, 결국은요. 이후 서하는 이 나라를 군사적으로 압박하여 많은 물자를 뜯어냈다, 삥 뜯었다는 것으로서 북송이죠. 훗날 이제 누구한테 망하냐면 몽골에 망하죠. 자, 그래서 가는 북송입니다. 북송. 송을 찾는 거예요. 수호전이 유행했다. 사실 수호전의 배경은 송이에요. 수호전의 배경이 그 북송 말기가 바로 배경이거든요. 근데 수호전이라고 하는 소설이 써진 것은 명이죠. 예. 명나라 때 소설이죠. 명나라 때 3대, 명나라 때 유명한 소설이 뭐가 있죠? 삼수금서. 예, 삼수금서가 있죠. 삼국지연의, 금병매, 삼수금, 삼수, 수호전, 금병매, 삼수금서, 서유기. 조용조 제도가 실시되었다라는 것은 수당이죠. 다음에 왕안석의 신법이 추진되었다라는 것은 요게 정답이네요. 북송, 웬강록문, 북위, 영제거, 통제거, 이건 대운하죠. 통제거 보통 나오는데 항구가 나왔네요. 이거 뭐 영제거 있으니까 수의 대운하죠. 자, 다음 3번 밑줄 친 이 폴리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인데요. 읽어보면은 요게 포인트죠. 헤일로타이, 스파르타죠. 스파르타 찾는 거예요. 솔론, 아테네, 파르테논, 아테네, 밀로의 비너스상, 헬레니즘이죠. 펠로폰네소스 동맹을 주도하다 스파르타. 그리스인과 페르시아인의 혼인을 장려했다는 것은 마케도니아에서 출발을 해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멸망시켰던 알렉산드로스와 관련이 있죠. 정답은 4번.
자, 다음 4번 문제. 이게 이제 많이 틀렸던 문제였죠. 가황제의 재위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인데요. 수도 세냥, 이 포인트예요. 예, 그렇죠. 36개 9년도 보조 힌트죠. 세냥, 스트롱십, 세냥이죠. 목이 또 갈라지네요. 괜히 했네요. 우리말로 하면 이제 함양이라고도 하죠. 현재 시안이죠. 자, 진시황제를 찾는 거예요. 다음 1번 군국제가 시행되었다 한고조, 향거리선, 이건 이제 한무제. 다음에 진승과 오강의 난. 아, 그렇구나. 아, 이래서 많이 틀렸군요. 진승과 오강의 난은 진시황제가 아니라 진시황제 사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세 황제 때 있었던 일이고요. 균수법과 평준법이 실시되었다라는 것은 한무제죠. 다음에 흉노 세력이 북쪽으로 밀려났다. 요거죠. 예, 만리장성 쌓아서 밀어붙이잖아요. 그래서 진시황제도 맞고 한무제도, 아, 그래서 많이 틀렸구나. 세냥도 있지만은, 아, 저것 때문이었구나. 아, 이제 의문이 풀렸네요. <laughs> 왜 많이 틀렸는지. 5번 가인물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 인데요. 자, 델리는 이슬람교도에 의해 정복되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델리를 수도로 삼은 첫 번째 이슬람 왕조를 열었다. 끝났네요. 아이바크의 델리 술탄 왕조이죠. 아이바크는 원래 그 구루 왕조의 노예예요. 노예가 그쪽 말로 뭐죠? 맘루크죠, 맘루크. 그래서 아이바크의 델리 술탄 왕조를 맘루크 왕조라고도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맘루크 왕조라 그러면은 이집트 시리아 쪽에 있는 그 맘루크 왕조, 셀림 1세가 멸망시켰던 그게 연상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맘루크 왕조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죠. 혼동을 주지 않기 위해서. 델리 술탄 왕조죠, 여간 아이바크. 자, 샤쿤탈라는 굽타 왕조 때의 칼리다사가 쓴 것이죠. 산스크리트 문학이죠. 타지마할은 어디죠? 그죠? 무굴 제국이죠. 아그라에 있죠, 이거는요. 쿠투브 미나르, 요게 정답이죠. 데브시르메 오스만 제국, 마라타 동맹의 반란이 일어나게 된 것은 바로 무굴 제국의 아우랑제브 때 있었던 이슬람 제일주의로 인해서 마라타 왕국의 난, 그리고 마라타 동맹의 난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 힌두교 탄압이 배경이죠. 자, 정답은 3번이 되었습니다. 다음 6번, 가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요게 포인트예요. 당시에 이들은 자신들이 이자성의 군대에 의해 멸망한 이 나라의 병사였다. 이자성의 난으로 망한 것은 명이죠. 명을 찾는 거예요. 군기처를 설치하였다. 청이죠. 옹정제, 옹군, 고대지정, 캬, 옹정제, 군기처, 고금도서 집성, 대의 강미록, 지정은제의 전국화, 캬흐타 조약. 파스파 문자를 만들었다. 파스파죠. 쿠빌라이 칸의 지시에 의해서. 구품 중정제를 폐지했다. 수문제죠. 과거를 도입하죠. 만한 병용, 청이죠. 북부 베트남을 점령했다 라고 하는 것은 한무제도 맞고 명나라 영락제도 맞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었습니다.
야, 이것도 많이 틀렸을 문제가, 아, 너무 다른 게 소거법을 맞출 수 있구나, 이것도. 자, 다음 문제 7번. 가나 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무엇이냐. 아, 많이 틀린 문제였는데 우리 학생들은 화이팅이죠. 인도와 이란 쪽 항상 세트로 나온다 라고 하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푸르샤프라가 있으니까 그리고 쿠샨이죠. 쿠샨이 있었을 때 이쪽은 그죠? 후한파로 쿠샨, 파르티아가 되는 거죠. 파르티아나 파르티아를 멸망시켰던 사산왕조 페르시아나 수도는 둘 다 크테시폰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크테시폰이 키워드는 아니에요. 핵심적인 것은요. 사산왕조 페르시아도 크테시폰이고 옆에 로마 제국인 건 똑같으니까 결국 이게 포인트죠. 쿠샨왕조라는 걸 찾으면 파르티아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으니까는요. 자, 그리고 둘 다 사산왕조 페르시아한테 거의 동시에 망해요. 자, 그리고 기역, 마니교가 등장했다. 사산왕조 페르시아죠. 이란 계통의 유목민이 세웠다. 예, 맞죠? 파르티아고요. 간다라 미술 양식이 발전했다. 쿠샨이죠. 에프탈의 침략을 받아 쇠퇴했다라는 것은 굽타에 대한 이야기죠. 문제 좋습니다. 자, 정답은 3번. 좋은 문제는 어쩔 때 좋은 문제죠. 그죠? 내가 맞췄을 때도 좋은 문제인데 여러분들 맞췄겠죠? 가막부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고다이고 천황이 나왔고요. 고다이고는 이제 우리 세계사 학생들은 잘 모르죠. 여간. 그래서 밑줄 안 쳤고요. 두 차례 걸친 원나라의 침입을 막느라 쇠퇴해진 막부는 더 이상 명맥을 잇지 못했다. 아, 이게 포인트네요. 그러니까 뭐 카마쿠라 막부죠. 얼마 후 그는 천황과 갈라서고 동생과 함께 교토를 중심으로 새롭게 무슨 막부? 그죠? 무로마치죠. 무로마치 막부를 찾는 거예요. 자, 아시카가 다카우지의 무로마치 막부를 찾는 것입니다. 1번 난학, 에도죠. 견수사, 쇼토쿠 태자, 아스카 문화와 관련이 있죠. 와카 문화, 이건 그 가나가 제작이 되었던 헤이안 시대와 관련이 있죠. 간만무역이 시행되었다. 요게 무로마치 마부죠. 산킨 고타이 제도가 실시되었다. 에도 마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 자, 9번 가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시아파의 도움을 받아 성립한 수니파 왕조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도는 바그다드라는 거예요. 두 가지 힌트에서 아, 뭐다. 그죠? 범 이슬람주의. 아랍 왕조이지만은 앞선 시기 우마이야 왕조와는 다르게 범 이슬람 왕조로 발전했던 바로 아바스 왕조가 되겠습니다. 자, 1번 이스마일 1세에 의해 건국된 것은 사파비 왕조이죠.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정복했다. 정통 칼리프 시대였죠. 몽골 세력의 침략을 받아, 그렇죠. 훌라구에 의해서 망한 게 아바스 왕조죠. 크림 전쟁에서 승리하여 러시아의 남하를 막았다. 오스만 제국이죠. 영국 프랑스의 영국, 프랑스가 도와줬죠. 뚜르푸아티의 전투에서 프랑크 왕국에 패배했다. 우마이야 왕조가 되겠습니다. 이때 프랑크 왕국은 메로베우스 왕조였고 당시 궁제였던 카를루스 마르텔이 막아낸 거죠. 정답은 3번. 자, 10번 가 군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헝가리를 내가 정복을 하노라. 그리고 신성 로마 제국의 빈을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 헝가리 정복, 빈포위. 오스만 제국의 술레이만 1세가 떠올라야죠. 또 그의 업적으로는 뭐가 있느냐? 유럽 연합함대를 프레베자 해전에서 무찔렀다는 거죠. 1번 몽골 제국의 재건을 내세운 것은 티무르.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수도로 옮긴 것은 콘스탄티누스 황제죠. 이집트의 맘루크 왕조를 정복하였다. 아, 콘스탄티누스 황제도 되고 지금 생각하면 더 되네. 메메트 2세도 되죠. 메메트 2세. 이스탄불이라고 하는 지명으로 바뀌게 되는 계기였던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점령한 메메트 2세도 돼요. 한 명 더 추가해야겠네요. 그죠? 이집트의 맘루크 왕조를 정복하였다 라고 하는 것인 셀림 1세죠. 탈라스 전투에서 당의 군대를 격퇴하였다. 아바스 왕조고요. 유럽 연합함대를 물리쳐. 여기 이제 프레베자 해전으로서 술레이만 1세와 관련된 거죠. 정답은 5번. 자, 이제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 친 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뭐 주장을 철회할래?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고, 나의 주장은 성서에 근거하고 있다. 나의 백은 성경이다. 면보를 판매해도 부당하다 라는 말에서 아, 루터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루터 찾아봐 라는 거죠. 예수회를 설립했다. 로욜라죠. 동아시아 하는 학생들은 한 명 더 알아두는 게 좋아요. 바로 하비에르, 사비에르. 일본 가서 포교한 사람이 로욜라랑 같이 설립했죠. 크리스트교 강요, 예정설 칼뱅이죠. 데카메론, 보카치오, 우신예찬, 에라스미스. 이 에라스미스의 영향을 받아 루터가 95개조 반박문을 쓴 거죠. 정답은 5번. 자, 다음 12번 밑줄 친 이 제국 테노치티틀란. 이게 끝났죠? 예, 이거 나왔으니까 뭐예요? 그죠? 멕시코 고원에 있었던 아스테카, 예, 문명이죠. 자, 그래서 아스테카를 찾는 거예요. 아도와 전투에서 승리하였다 라고 하는 것은 에티오피아죠. 코르테스에 의해 정복했다. 예, 아스테카죠. <laughs> 포토시 은강, 에스파냐죠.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수입하였다. 포르투갈, 포르투갈이 이제 시작을 하죠. 뭐 유럽의 여러 나라가 다 가담하고요. 쿠스코의 태양신전을 건설했다. 쿠스코는 잉카죠. 잉카하면 계피맛, 쿠키가 떠올라야 되고요. 계단식 농경, 피사로한테 망하고, 마추픽추, 쿠스코, 그리고 키푸.
정답은 2번. 자, 13번. 가 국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해요. 뭐 쭉 읽어보면은 태양왕, 또 그림만 봐도 루이 14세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옳은 거 찾게요. 콜베르 끝났네요. 정답 나왔고요. 무적함대 격파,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 폴란드를 분할 점령하였다. 뭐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이죠. 다 유명한 군주들이죠. 이 당시 프로이센 1차 뭐 분할 점령이 사실 몇 차례 걸쳐 있게 되는데 교과서에 나오는 건 그 1차만 알면 되는 거죠. 이때 프로이센의 왕이 프리드리히 2세고요. 러시아의 또 군주가 그죠, 예카테리네예요. 오스트리아가 그죠, 마리아 테레지아와 요제프 2세 공동 왕이었을 때고, 다 중요한 왕들이죠. 레판토 해전에서 승리하였다 하는 것은 그죠, 펠리페 2세죠. 슐레지엔 지역을 차지했다라는 것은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2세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 14번. 가해 통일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베르디, 아주 유명한 오페라 작곡가죠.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 이 노래 좋은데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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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자, 당시 오스트리아 간섭에 맞서 이 나라의 통일을 추진하던 사르데냐의 국왕 <clears throat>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2세. 이 힌트죠? 예. 이 힌트에서 이탈리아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탈리아 통일운동 찾기죠. 1번 라인 연방이 결성되었다. <clears throat> 아, 뭐 잠겼네요. <laughs> 노래 한 곡에. 라인 연방이 결성되었다. 나폴레옹. 당시 제1제정 때였죠. 차티스트 운동이 전개되었다. 영국의 자유주의 운동인데 특히 노동운동이죠. 선거권을 확대하자. 노동자들한테도. 가리발디가 시칠리아를 정복하였다. 예, 이탈리아 통일운동이죠. 지식인들의 부나르도 운동, 러시아죠. 부르셴샤프트, 독일 지역이죠. 정답은 3번이 되었습니다. 자, 15번. 가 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임시정부가 타도되었다. 그리고 이제 뭐 쭉 보면 뭐 이제 사회주의적인 막 그런 냄새가 막 나요. 자, 그래서 이건 뭐예요? 임시정부 타도와 관련된 러시아 11월 혁명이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러시아 11월 혁명 이후에 무슨 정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소비에트 정부. 레닌의 소비에트 정부가 만들어지고, 이 레닌의 소비에트 정부에서 했던 일이 북호내소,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조약, 코민테른, 네프, 신경제정책, 그리고 이제 소련이 탄생하는 거죠. 자, 1번 농노 해방령을 발표하였다. 크림전쟁 패배 이후에 알렉산드르 2세와 관련이 있죠. 포츠머스 조약을 체결한 것은 러일전쟁 때이니까 니콜라이 2세 때죠. 피 1월 사건 역시 같은 거죠. 2번과 3번은 같은 니콜라이 2세 때고요. 신경제 정책, 이게 정답이고요. 독립국가연합을 결성한 것은 옐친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4번.
자, 다음 16번. 밑줄 친 기역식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 인데요. 막부가 타도된 이후 대정봉안, 그리고 의회가 개설될 때까지 제국의회, 그러니까 메이지 신정부가 했던 일을 찾는 거예요. 메이지 신정부 하면 메이지, 소테지, 사이가, 폐징. 제가 폐징을 빼먹었네. 폐징을 뺐네요. 아, 어떡하죠? <laughs> 알죠? 예, 폐징, 강도를 헌교제로. 요게 바로 여기까지죠. 제국의회가 요거니까는요. 그래서 메이지, 신정부, 소학교 의무교육, 태양력, 지조 개정, 삼인평등, 이와쿠라 사절단, 폐징, 폐번치현, 징병제, 강화도 조약, 도쿄대학, 류큐 합병. 요거 이제 차례대로, 여기까지는 이제 한꺼번에 하면 되고, 요거 이제 차례대로 알아야 되죠. 차례대로. 차례 문제야. 류큐 합병, 제국 헌법, 교육칙어, 제국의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찾아보면 되는 거고요. 정한론을 제기하는 정치가는 그 한국을 정복하자는 거예요. 한반도를 정복하자는 거고, 실제로 이게 이제 뭐로 빠지게 되냐면 운요 사건과 강화도 조약으로 빠지게 돼요. 그래서 요거죠. 요거. 같은 말. 자, 진주만 기습 공격에 참여하는 군인, 태평양 전쟁의 발발이죠. 2차 대전 중에 있었던 일이고요. 1941년 방공협정 체결 소식을 전해 듣는 시민. 이거 꽤, 꽤 오래전이죠. 아, 저기 30년대죠. 미일 수호 통상조약 체결을 지켜보는 관리는 에도막부 시기 때 모습이고요. 시모노세키 조약 체결은 그렇죠. 요 펜다. 즉 저기 제국의회 뒤에 나와야 되는 것이 청일전쟁이죠. 정답은 1번이 되었습니다. 다음 7번 가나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인데요. 19세기 말 유럽 열강들은 식민지를 이제 막 줍줍하게 되죠. 제국주의 시대죠. 그게요. 이 나라는 이집트와 우간다 등을 먹었대요. 이집트 먹었다는 게 포인트죠. 영국이죠. 그러니까요. 영국 하면 뭐예요? 영국, 남캐, 미인, 나이수가 기억나야 되잖아요. 영국, 남아프리카 연방, 케냐, 미얀마와 인도. 이게 인도 제국이죠. 한꺼번에. 나이지리아, 이집트, 수단 이렇게 되는 거죠. 우간다까지. 예. 알제리와 마다가스카르는요. 프랑스죠. 프랑스는 뭐예요? 콩알 사모죠. 프랑스인들은 콩알을 사모하는데 이번에 한 학생이 한 학생이 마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딱이다 해서 괜찮죠. 콩알 마다 사모. 콩알 너무너무 사랑해서 콩알 하나하나마다 사랑하는 거지. 프랑스의 콩알 마다 사모. 콩고. 콩고는 두 개죠. 벨기에랑 콩고가 있고 프랑스랑 콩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콩고가 나오면 벨기에 다 힌트 더 찾아봐야 돼 사실은. 알제리, 마다가스카르, 사하라, 그리고 모로코죠.
자, 그래서 영국, 프랑스예요. 벵골 분할령을 발표했다. 영국이죠. 인도 차이나 연방을 수립하다 프랑스. 플라지 전투에 승리한 것은 영국. 헤레로족의 봉기 진압 독일. 모로코에서 두 차례 대립한 것은 프랑스와 독일. 이렇게 되죠. 정답은 1번. 18번째 문제. 밑줄친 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인데요. 자, 읽어보면은요. 위안스카이를 토벌하려고 했다. 그리고 총리께서는 황푸군관학교를 세웠고 국민혁명군을 창설했다. 그리고 나는 총사령관으로서 북발에 나섰다. 나는 장제스죠. 네, 장제스예요. 이때 총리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순원을 이야기를 해요. 약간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죠. 중국 국민당의 대표를 총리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임시 대총통, 그건 중화민국 임시 대총통이었던 순원이 있는데 곧바로 위안스카이한테 넘겨준 거고, 중국 국민당의 당대표를 총리라고 불러서 지금 총리라고 하는 표현이 나온 거예요. 우리한테 익숙지 않은 표현이지만 그걸 알자는 게 아니라 여기 뒷문장의 포인트죠. 그래서 장제스를 찾자는 거예요. 인민공사를 조직하였다라는 것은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이죠. 시안 사건으로 감금했다. 그죠? 장쉐량이 장제스를 감금한 사건이죠. 그 다음에 중국 동맹의 순원, 변법자강운동 캉유웨이와 량치차오, 황제제도 부활을 시도하다 위안 스카이가 됩니다. 정답은 2번. 자, 이제 19번 문제입니다. 가정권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입니다. 유대인 탄압의 수위를 높여가던 이 정권. 아, 끝났죠. 유대인 탄압 나왔으니까 히틀러죠. 언제 집권하게 되냐면 대공황 이후에 1942년 총선에서 총리가 되었던 게 히틀러입니다. 그리고 2차 대전 끝 무렵 독일 항복 직전에 자살로 마무리되었던 게 히틀러이죠. 그러니까 결국 30년대와 2차 세계대전 와중에 있었던 일을 나오면 아, 맞겠구나 생각해야죠. 국제연맹이 창설되었다. 1920년이죠. 카이로 회담이 성사되었다. 이게 2차 대전 와중이죠. 2차 대전 때 있었던 게 폴란드 파리똥, 독소 대진미, 쓰리카 로얄 항복. 요때 죽는 거니까, 자살하는 거니까 폴란드 침공, 파리 함락, 삼국 군사 동맹, 독소 전쟁 개시, 대서양 헌장, 진주만 폭격, 미드웨이 해전, 스탈린그라드 전투, 이탈리아 항복, 카이로 회담과 카이로 선언, 노르망디 상륙작전, 얄타 회담까지는 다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나 요 뒤에 있는 포츠담 회담 같은 건 안 되죠. 포츠담은 이제 상수지 궁전이 있는 베를린 근교니까, 히틀러 사망 이후니까. 파리 강화회의가 개최되었다. 1919년 뉘른베르크 전범재판이 열렸다라는 것은 2차 대전 끝나고 나서죠. 그 다음에 파시스트당의 로마 진구는 1922년에 있었던 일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 친 이 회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도네시아에서 29개국 대표가 모여 국제회의를 열었고, 제국주의 열강의 식민 통치를 겪었거나 그에 맞서는 반식민주의 역사를 경험한 나라들이 모였다는 이야기예요. 예, 뭐 됐네요, 그럼요. 인도네시아 하면 유명한 자와섬이 있고, 자와에는 유명한 또 뭐가 있어요? <laughs> 바타비아도 있고요, 물론. 네덜란드의 기지였던 또 반둥 있죠. 예, 그래서 반둥 회의 얘기예요. 자, 1차 아시아 아프리카 회의 이야기죠. 1번 비동맹, 그렇죠. 이게 정답이고요. 냉전체제 성립의 계기가 된 것은 트루먼 독트린이죠. 마스트리흐트 조약과 관련된 것은 유럽 연합의 탄생이죠. 그 다음에 코메콘도 냉전과 관련된 건데, 냉전 관련된 거죠. 스탈린이 만든 거고요. 전략무기 제한협정 솔트를 체결했다라고 하는 것은 닉슨과 브레즈네프, 당시 그 중국, 아니 저기 소련 공산당 서기장과 관련된 이야기죠. 정답은 1번이 되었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그 세계사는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기출문제집 막 그 두꺼운 거 막 그거 사서 굳이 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물론 뭐 문제 뭐 나는 푸는 게 너무 행복하다라는 학생들은 말리지 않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괜히 그 두꺼운 문제 사가지고 풀지 마세요. 그 문제는 커리에 있는 문제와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대신 문제 푸는 양을 줄이되 개념을 계속 더 꼼꼼하게 보는 게 더 중요해요. 문제풀이가 곧 개강이 됩니다. 강추합니다. 초강추하는 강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때 개념을 또 정리하는 순서를 갖게 될 것이고, 문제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을 하게 될 것이에요. 꼭 들어야 돼요. 들어야 된다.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